야, 라면을 끓여달라니까 라면까지 끓여주네. 와, 이 호텔은 정말 진짜 복받을 거다. 이젠 거진 짐은 다 쌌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깨끗하지 뭐. 니들도 안녕이다. 잘 지내라. 와우, 시원 섭섭하네. 짐은 다 쌌고, 아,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한국으로 보낼래도 보낼 수도 없고. 내가 탈 비행기는 어디 있는 거야? 일찍 왔습니다. 풀코바 Airport. 뭐 사람들 많네. 1층에서 맥주 한 잔 먹고 그 다음에 저녁거리 좀 여기 좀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일찍 왔어요. 이렇게 먹고 가야지. 맛있다. 러시아 맥주 무진장 맛있네. 아, 공항에 오면 이걸 맨날 먹으니까 맛있나 보자.
코카콜라가 285루블 4, 2, 5, 2, 3, 6, 6,000원이네. 대단하지 않습니까? 뭐 코카콜라 철수했다며. 출국 검사가 끝났는데 그 러시아의 문제점이 이런 거예요. 아니 내가 타슈켄트를 가던 말던 왜 가냐고 왜 물어봐? 왜 가냐 나보고 타슈켄트. 그래갖고 내가 물었어요. 아니 그걸 네가 알아서 뭐하냐. 한국 가기 위해서, 아니 뭐 다른 나라 가기 위해서 경유하는 거다 얘기를 했지. 그거 알았대. 그래갖고 내가 물어봤어 다시. 아니 근데 내가 타슈켄트를 가던 안 가던 당신한테 중요하냐. 그러니까 웃어. 이게 공산주의의 단점이에요. 그러니까 러시아는 이런 걸 빨리 뜯어 고쳐야 된다니까. 비행기 탑승을 했고요. 역시 우리나라 그 아시아나 대한항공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지금 한 7잔을 그냥 빨았더니 술이 좀 채네요. 아니 씨 뭐 비행기는 날아가는데 이런 게 있는데. 그래 한번 눌러봐봐. 야 뭐야 이거. 이거 왜 안 되는 거야? 그거 어떻게란 얘기야. 아이씨. 아이 뭐 게임 없어? Moving map. Map은 뭐하러 볼 필요 있어. 아이씨 알아서 가겠지. 씨. 아, 나 정말 짜증나. 이거 뭐 도움이 안 되네. 뭐야, 세인트 피터스버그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타슈켄트 3366km. 3366km 구나. 타슈켄트는 지금 4시, 지금 뭐야, 씨. 5시간 33분을 가야 되는 거야? 아, 멀다, 씨발. 또 꼬리뼈 굉장히 아프겠네. 아, 지겹다. 지금 마스크를 쓴 이유가 코로나를 예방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발가락 냄새하고 암내하고 지금 플러스가 둘이 만나가지고 지금 이 공기 중에 막 뛰어다니네요. 냄새 죽인다 진짜. 와. 지금 모스크바를 지나가진 않았구나. 모스크바 근처에 왔습니다. 고도 11,277m, 859km, 53도. 곧 밥을 먹어야 되겠습니다. 엄청 잘 나오네. 이건 뭐야? 뭘까 이거? 아 뜨거 뜨거 뜨거. 이렇게 나오는구나. 밥하고 리스하고 그 다음에 고기인데 이거 무슨 뭐 돼지고기인지 뭔지 모르겠네. 잘 나오네. 아, 와인 또 한 두 잔 뭐 마셨더니 아주 그냥 또 알딸딸하네 또. 씨, 아까 발냄새 때문에 그냥.
양고기, 소세지 하얀색. 우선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엄청난 걸 보여드릴게요. 루블이 종이라는 게 우즈베키스탄에서도 무시당하는구만. 루블이 우즈베키스탄에서 무시당해. 나 지금 100 루블당 145, 200 달러 갭 같은 거, 갭 보세요. 유로 갭. 야, 루블만 저렇게 145, 200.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루블은 찬밥이란 얘기야. 여기 이제 클로스가 여기가 이제 7만 루블, 7만 숨, 7만 숨이 이제 7,000원 좀 넘는 거죠. 8만 숨. 이게 이제 인터넷 그 무제한인데, 이 무제한을 저는 이거로 할 겁니다. 여기 그 타슈켄트에서는 첫 번째 환전을 하시고요. 환전이 매우 안 좋네. 공항에서는 소액 환전만 하시고, 그 다음에 심카드를 사십시오. 뭐 시내 가서 사고 그런 것보다도 당장 택시를 불러야 되니까 여기 사기꾼들이 많아가지고.
Какой
그랜드 호텔, 그랜드 호텔.
Хорошо, поехали.
No, сколько стоит?
А?
Сколько стоит?
10 долларов.
10 тысяч?
Доллар.
Не, не надо.
10.
Не надо, не надо.
А сколько даем?
Не надо, не надо. Я знаю информация, я все получал.
Ну хорошо, сколько даете?
Грэнд 호텔, Грэнд.
Грэнд отель. Сколько дают?
Я буду через Яндекс.
У меня Яндекс, брат.
7.
Не, не надо, не надо, не надо, не надо.
70 строит.
Не, не надо, не надо.
В какой гостинице ехать?
Что еще раз?
Какой гостинице ехать?
Грэнд 호텔.
Грент, поехали, let's go.
Но не надо, не надо. Здесь информация я все получил. Это 20 тысяч или 30 тысяч. Это сумма, это возможно.
Хорошо, 30 тысяч довезу, что возможно.
Это видео 30 тысяч рублей, хорошо?
30 тысяч узбек сом.
30 тысяч сумм. Да, да, да.
Хорошо, поехали.
Где?
Вон машина.
Лишнее не надо, брат.
Но здесь у нас это корейцы все информация получила отсюда до центра, это сколько стоит, мы все знаем. 여기가 이제 제가 묵는 3일 동안 묵는 그랜드 미르 호텔입니다. 저기 우리나라 국기가 있는 거 보세요. 우리나라 국기를 딱 걸어 놓는 데는 여기밖에 없어. 역시 우리나라를 알아주는 이 우즈베키스탄 너무 좋아. 그랜드 미르 호텔에 왔고요. 아, 호텔 괜찮네. 뭐 침대가 무진장 커버리네. 와, 뭐 이렇게 돼 있고 화장실도 뭐 마음에 들고, 아, 꼬리표 아파. 뭐 이렇게 돼 있고, 뭐 저 창문 한번 열어봐야지. 3박에 220. 아, 죽인다. 야, 수영 한번 해야 되겠다. 물 깨끗하겠지. 이거는 지금 안에 있는 거고, 안에 풀장이고, 아, 깨끗하고 좋네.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여기는 호텔비가 너무 비쌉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이거는 지금 바깥에 있는 수영장인데, 크네. 지금 이렇게 이루어져 있네요. 크다. 근데 깊나? 깊으면 안 되는데, 아, 깊지 않구나. 이게 지금 3박에 220달러인데요. 아, 루블이 종이네. 아, 괜히 씨, 루블이, 아니, 달러를 바꿀 수가 없으니까. 와, 좋다. 좋아. 여기 앉아갖고, 술 한잔 먹으면 되는 거네? 지금 이렇게, 이 호텔입니다. 이 호텔. 이야, 좋다. 뭐, 쇼도 한다고 하는데, 한번 봅시다. 이야, 씨, 죽인다. 여태까지 온 호텔 중에 제일 먹을 게 많다. 와, 우즈베키스탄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와우. 와우. 와, 사람들이 되게 친절하고, 와, 얘들이 진짜 완전 기본이 됐네. 근데 왜 평점이 그렇게 안 좋지? 이야, 이거 보십시오. 와, 씨. 이거, 씨. 가성비 좋네. 가만있어 봐. 수박을 좀 먹을까? 이야, 씨, 이건 뭐야? 이야, 씨. 와. 와, 수박. 수박.
이야, 호텔에서 라면 끓여주는 데는 이 우즈베키스탄 그랜드 미르 호텔밖에 없을 거야. Wow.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 이제 날밤을 까갖고 제가 견딜 수가 없습니다.